예수님이 좀 있다가 살려내시죠. 나사로가 죽었다 이러는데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. 십오 절에 거꾸로 보면은 죽고 사는 것보다 믿는 게 더 중요하다 이거죠. 제 말 조금 이해 가세요? 죽고 사는 것보다 믿는 게 더 중요하다. 왜 죽었습니까? 나사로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했는데 왜 죽었습니까? 나사로 죽고 사는 게 문제가 아니고 너희에게 믿음 주려고 하고 있다 이 얘기예요. 마, 맞습니까? 자, 잘 생각해 보세요. 나사로가 죽고 사는 것보다 그거를 통해 가지고 너한테 믿음을 주고 싶다라는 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. 죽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믿음이다. 여러분들 생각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생각나셔야 돼요. <laughs> 스물한 가지 그 제가 만들고 있는 것 중에 다섯 번째인가요? 어, 일곱 번째인가요? 성령님의 역사는 선물의 포장지다 그랬죠. 포장지. 진짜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 하려고 선물을 싸가지고 주는 거예요. 옷에 뭐 이렇게 태블릿이다 이러면은 껍데기가 너무너무 막 아름답고 예뻐요. 하얗게 해가지고 뭐 만들어 놨는데 껍데기보다 안에 알맹이를 주고 싶어 하는 거죠. 믿음을 우리한테 주고 싶어 가지고 병도 낫고 이것저것 다 우리에게 일어난다고요. 근데 진짜 주고 싶어 하시는 거는 예수 생명이죠. 구원받고 회개하는 거, 그게 중요한 거다는 거죠. 예수님 항상 일관성 있잖아요. 우리는 보면은 예수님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자세하게 보면요 똑같은 얘기예요. 여기 또 나오는 것입니다. 나사로가 죽고 사는 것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. 뭐를 믿는 거죠? 우리가 죄인인 것과 회개하고 들어가면 예수 보혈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. 그걸 믿게 한다는 거예요. 너무 할렐루야잖아요. 성령님의 눈에 보이는 역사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주님 따라가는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. 근데 우리가 과거에 보면 많은 경우 성령님 역사가 한 번 일어나면 그 시작인데 그걸 가지고 자기 영광 삼아 가지고 자기가 신령한 사람처럼 갑자기 승진하죠. 근데 그렇게 하면요 영적으로 죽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들 말 안 해도 주위에 신령한 일들이 몇 번 일어나 가지고 그걸로 자기가 스스로 승진해 가지고 막 교만한 사람들 많아요. 정말 꽉 있어요. 그거는 영적으로 자해행위와 똑같습니다. 진짜 그 선물 쫙 오는데 <laughs> 그거 몇 가지 포장지 붙잡고 막 어, 그러고 있는 거죠. 이 거꾸로 생각해 보면요 또 이런 거예요. 주님을 믿기 위해서 우리가 가는 여정 중에서 우리에게 세상을 통해서 입었던 데미지 같은 것들 있잖아요. 정신적으로, 육체적으로 반드시 낫습니다. 우리가 낙심 안 하는 게 중요하죠. 낙심하지 않고 주님 앞에 계속 나아가면요, 그런 것들이 반드시 나아요. 왜냐하면 여기서도 나온 것처럼 너희로 믿게 하려 하기 위해서 그거를 떨궈 주신다고요. 아시겠죠? 이거는 막 아, 되지도 않는데 막 된다고 막 억지로 막 마이클 목사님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다 돼요. 음. 주님 믿고 나가시면 다 돼요. 그리고 지금까지도 다 된다고요. 어떤 분이 뭐 체험에 대해서 저한테 얘기하셨는데요. 그, 그게 맞아요. 진짜 그 체험으로 얘기하자면은 저는 정말 일 년 내내 얘기하, 사실 지금도 뭐 좀 체험에 대해서 항상 얘기하고 있잖아요. 근데 체험은요, 내가 잘나가지고 내가 신령한 사람이다 이거 나타내는 게 아니고 반드시 체험 오는 것입니다. 반드시 고쳐지는 것입니다. 예. 진짜 중요한 거는 제가 체험이 어떤 분한테는 일어나기 전에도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일어나고 난 다음에 길 잃은 양되지 말라 이 얘기하는 거예요. 병 낫고 나면은 조금 숨 쉴만 하면요, 마음대로 돌아다니거든요. 세상 거 다시 그동안 잃어버렸던 거 다 다시 찾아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. 절대로 그러면 진짜 죽는 거다고요. 어, 어저께도 어떤 청년분 간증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할렐루야, 어, 아픈 것도 낫고 막, 어, 주님에 대한 믿음이 막 들어오고 너무너무 귀한 거죠. 근데 우리가 기도해가지고 더 큰 거 받게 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. 그 낫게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기적이고 영광이지만 그거는 아직도 그 포장지에 불과해요. 진짜 그 안에 막 붙잡으려고 하나님 진짜 더 좋은 거 주시옵소서. 그래서 죽고 사는 것조차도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주님이 보여주시는.